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진짜 전동 공구 중에 가장 기본적인 그 드릴을 소개하려고 했는데, 사실 뭐 기본적인 거라 소개할 게 뭐 있나 하겠지만 이게 소개를 하려고 하니까 기본적으로 우리 많이 쓰는 이제 드릴하고 임팩, 이것도 용어도 지금 이제 설명이 필요해요. 그게 막 뒤섞여서 쓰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한 개념이 정확해야지, 생긴 건 비슷한데 전혀 좀 용도가 좀 다르게 쓰니까 조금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려야지 전동 공구 요 드릴류들을 쓰는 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어떤 게 필요하신 건지 구매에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게 지금 우리가 흔히 드릴이라고 부르는 공구고요. 요건 임팩이라고 부르는 공구예요. 근데 드릴 임팩 뭐 요런 용어, 요거는 조금 이따가 이제 다른 공구로 설명을 할게요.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통상적으로는 드릴이라고 하는 공구와 임팩이라고 하는 공구가 있다. 이렇게 좀 아시면 되고, 여기에 요 드라이버 비트를 꼽으면 체결하는 방법은 좀 달라요. 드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잠금 형태의 보통 척으로 많이 돼 있고, 이제 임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육각형 이렇게 shank가 있는 그 소켓 형태로 해갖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체결을, 드라이버 비트 예를 들어 딱 체결했을 때는 얘는 드릴 드라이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임팩 드라이버가 되는 거고, 우리가 구매할 때 검색할 때 드릴 드라이버, 임팩 드라이버 이렇게 검색하면은 아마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게 이제 이런 비트를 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좀 차이점이 뭐냐면은 지금 드릴 같은 경우는 원래는 드릴은 구멍을 주로 뚫기 위해서 이제 사용하는 공구예요. 드라이버 비트를 껴서 드라이버 용도로도 쓸 수 있다 보니까 드릴 드라이버라고 이렇게 하게 되는 거고, 임팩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임팩은 얘의 기능 중에 하나인 거예요. 드릴 먼저 설명을 하면은, 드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척에 토크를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있어요. 그래서 돌아가는 힘을 이제 조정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어느 정도 부하가 걸렸을 때는 더 이상 돌지 않게끔 가장 약하게 해놓고 해보면은 잡았을 때 요 정도 힘에서는 더 이상 돌지 않겠죠? 헛돌게끔 그렇게 조절을 하는 장치예요. 내가 일정한 힘으로 뭐 드라이버를 이용할 때는 요 드릴 드라이버가 유용하게 쓰이실 거예요. 더 큰 힘으로 돌리고자 하면은 조금 더 레버를 돌리면 이 정도에서 멈추게 되고, 그러니까 어쨌든 이 토크만큼의 힘에서 헛돌게 해서 멈춰주게 하는 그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임팩 같은 경우는 임팩이 요거의 기능에 대한 부분이라고 했잖아요. 임팩은 조금 구조가 달라요. 어쨌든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임팩은 똑같이 작동할 때는 돌아가는 거는 똑같아요. 근데 얘는 조절하는 장치가 없어요. 물론 이거보다 좀 더 이제 볼트수가 큰 거는 워낙 힘이 더 세니까는 좀 세분화해서 힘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기는 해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얘는 강하게 돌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회전하는 방향으로 굉장히 힘이 주어지다 보니까 얘는 잡고 있으면은 잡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강한 부하로 잡혔다고 하더라도 잡힌 방향으로 계속 때려줘요. 그 때려주는 게 임팩이에요. 그 기능이. 무조건 더 돌리려고 얘는 회전 방향으로 돌리려고 힘을 쓰다 보니까 얘처럼 정지가 됐을 때 멈춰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얘는 더 때리는 거예요. 드릴 갖다가 예를 들어서 체결을 했을 때 일정한 힘이 들면 얘는 이렇게 멈추는 형태가 되는데 멈추고 안 돌게 되죠. 멈추고 안 돌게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강하게 박았을 때 박아볼까? 다 박혀있는 상태에서 얘도 소리가 나죠. 근데 이거는 멈추기 위해서 소리 나는 게 아니라 헛도는 소리가 아니라 때려주는 소리예요. 회전 방향으로 계속 돌고 있어요. 지금 때리면서. 그러니까 두 개의 개념이 둘 다 체결을 했을 때 소리가 나는데 개념이 완전 틀린 거예요. 얘는 멈춰주기, 그 힘에서 멈추기 위해서 헛도는 소리고, 그러니까는 강하게 체결을 하기 위해서는 임팩이라는 공구가 쓰겠죠. 그리고 조절하면서 뭐 비트라든지 이런 거를 박기 위해서는 드릴이라는 게 필요할 거예요. 그 개념 차이가 조금 있어요. 임팩과 드릴의 또 용어에 대해서 이게 이제 설명하려면은 요 공구 마치고 또 요 드릴에는 여기서 한 가지가 더 나와야 돼요. 이 드릴에는 해머 기능이 있는 드릴 많이 보셨을 거예요. 보통은 얘는 지금 해머 기능이 없는 드릴인데 그래서 해머 기능이 있는 드릴 가지고 설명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갖고 있는 공구에서는 저거는 드릴과 임팩의 설명을 하기 위해서 한 거고, 얘도 드릴이에요. 그리고 얘는 임팩이에요. 지금 이제 볼트수는 커져서 조금 더 공구가 커졌죠. 근데 자, 이제 여기에서 또 하나 등장하는 게 망치 모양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요 드릴을 해머 드릴이라고 해요. 뭐 이렇게 전환하는 거는 이렇게 레버식으로 된 것도 있고 돌리는 다이얼로 돼 있는 형태도 있고, 그런 거는 제조사마다 좀 틀릴 거예요. 그리고 기종마다 좀 틀리고. 근데 기본적으로 해머 기능이라는 거는 뭐 때리는 기능이겠죠. 그래서 이제 용어가 여기서부터 혼란이 오기 시작해요. 자, 요거는 해머 드릴이라고 해요. 해머라는 게 얘 이제 기능이 된 거죠. 그리고 요거는 임팩이라고 하고, 조금 큰 것들은 이런 복살 같은 거를 낄 수 있게끔 렌치로 이제 보통 사용을 해요. 그리고 이제 육각으로 된 요 드릴 비트들도 이제 다 또 둘 다 쓸 수가 있겠죠.
이렇게 놓고 쓰면은 얘는 드릴 드라이버예요. 근데 해머 드릴 드라이버가 되는 거고, 얘는 임팩 렌치 드라이버가 또 되는 거예요. 근데 렌치와 드라이버는 또 활용하는 거고, 해머와 드라이버도 약간 기능상의 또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용어가 점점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기본적으로 드라이버 비트를 끼면은 그게 이제 드라이버가 둘 다 되는 거예요. 근데 드라이버의 아까 용도는 설명한 것처럼 둘이 좀 다르다는 거, 그거는 좀 알고 계시면 되고, 그러면 조금 본래의 기능으로 조금 사용을 하자고 한다면은 원래 드릴은 뚫는 용도로 주로 쓰기 위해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주로 드릴 비트를 이제 체결하게 되죠. 콘크리트 드릴 비트나 이런 금속용 드릴 비트를 이제 체결해서 사용하게 되는 거고, 요 렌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복스알 같은 이런 부분들을 체결해서 주로 사용하게 돼요. 그 이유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드릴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회전을 하는 거에 중점을 두고 있고, 그거에 대한 이제 토크도 조절할 수 있고, 그리고 드릴이라는 용어처럼 뚫는 거를 위해서 좀 고속 회전을 중점을 두고 있어요. 근데 임팩 같은 경우는 회전해서 뚫는 용도가 아니라 아까 얘기한 것처럼 회전 방향으로 때려주기 때문에 강하게 체결된 거를 돌려서 풀어주기 위한 그런 용도로 쓰다 보니까 복스알 같은 걸 체결해서 기계 같은 거에서 볼트 같은 거를 풀거나 이렇게 할 때 주로 강하게 풀 때 조이거나 이제 그런 용도로 쓰게 되죠. 그러니까 두 개의 용도가 이렇게 좀 차이가 나요. 근데 여기서 또 헷갈릴 수도 있는 게 이런 복스알을 여기엔 체결을 할 수가 없죠. 근데 또 요런, 또 비트가 또 이렇게 생긴 게 또 있어요. 그러면은 드릴에도 요런 풀 수 있는 육각 렌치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장착할 수 있는 비트가 있어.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용도가 막 혼용되고 이름이 혼용되는데, 그냥 요 본래의 용도로 생각하자면 요런 이제 변칙적인, 예를 들어 육각 shank로 돼 있는 요런 드릴 날도 있어요. 이건 이제 목공용이긴 하지만 여기에도 체결할 수가 있어요. 뭐 물론 드릴도 체결할 수가 있고, 여기에 체결할 수 있게끔 또 육각 비트로 일부러 나왔어요. 또 간편하게 체결하고 바꿀 수 있게끔. 그러니까 이렇게 쓰면은 또 임팩 드릴이 되겠죠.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름이 헷갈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용도가. 지금 설명하면서도 아마 제가 무슨 얘기 하나 이제 막 헷갈리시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비트들의 변칙적인 비트들로 인해서 얘 용도가 달라지는 거는 좀 배제를 하고자 말씀드린 거니까는 두 개 다시 원리를 한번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은 얘가 불리는 용어가 왜 그렇게 되는지 알 거예요. 임팩 렌치라고까지 이제 말씀드렸죠. 그리고 드라이버는 두 개 다 붙을 수 있어요. 드라이버 비트 두 개 다 낄 수 있으니까 임팩 렌치. 그리고 얘는 해머 드릴. 해머 드릴. 근데 간혹 지금 용어에서 가장 문제되는 게 그거예요. 임팩 드릴. 과연 임팩 드릴은 어떤 게 임팩 드릴일까요?
요게 말이 좀 많이 나왔던 거고, 제조사들도 용어 표기를 잘못한 건 아니고 뭐 그렇게 제조사들이 표기한 거에 따라서 어떤 거 이것도 임팩트 드릴이라고 표기한 적도 있고 이걸 임팩트 드릴이라고 표기한 적도 있어요. 근데 실제로 요걸 가지고 해머 드릴이라고 하는데 임팩 드릴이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제조사들도 이제 명칭을 또 정하긴 했고, 근데 사실 임팩 드릴이라는 용어는 잘 안 써요. 왜냐면은 드릴과 임팩으로 우리가 통상적으로 용어로 구분해서 그냥 공구를 부르는데, 야 임팩 가져와, 야 드릴 가져와, 요렇게 좀 나눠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임팩 드릴이라는 용어가 쓰게 되면 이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이건 좀 이따 이제 기능 설명하면서 얘기할 건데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근데 통상적으로 그냥 우리가 얘기하기에 드릴, 임팩 이걸 구분하다 보니까 임팩 드릴이라는 용어를 쓰기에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렇게 하면은 많이 쓰시는 분들은 임팩 드릴 갖고 와 하면은 좀 헷갈릴 수도 있겠다. 임팩을 갖고 오라는 얘기라고 들을 수도 있고 드릴이라고 <laughs> 할 수도 있는데, 임팩 드릴은 사실은 요게 임팩 드릴이 맞아요. 일단 기능 설명할 거예요. 그리고 얘는 드릴은 아니에요. 그다음에 얘는 구멍 뚫는 용도로 쓰기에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는 요런 이제 변칙적인 이제 육각 상크로 된 이제 드릴 쓰면은 그러면은 얘도 임팩 드릴이 되겠죠? 그거는 얘를 약간 변신시킨 게 되는 거다 보니까는 그걸 뭐 이 공구를 부르는 용도로 이제 임팩 드릴이라고 부르기는 조금 애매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구멍을 뚫는 용도로. 그러니까 우리는 조금 구분을 짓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이것도 참 또 아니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냥 제가 알고 있는 걸로 그냥 말씀드릴게요. 더 전문가 분들은 뭐 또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래서 저는 그렇게 구분할 거예요. 드릴, 그리고 임팩, 그리고 임팩 드릴이라는 용어는 뭐 쓴다고 그걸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 될 수 있으면은 구분해서 짓는 걸로, 동시에 사용하지 않는 걸로. 그래서 이제 원리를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요거는 뭐 이 드릴이나 임팩을 분해한 건 아니에요. 분해한 건 아닌데 딱 설명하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 뭐냐 hole saw하고 이렇게 아바를 가지고 비슷한 이렇게 모양 원리 설명하기는 아마 조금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요 임팩의 원리야. 요거 찾아보시면 더 뭐 진짜 더 멋있는 영상으로 된 것도 있겠지만 모양 만든 걸로 설명할게요. 자, 임팩은 회전을 하는 방향으로 그리고 타격을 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더 힘있게 돌아가게끔 그 타격을 요 안에서 모양이 뭐 이렇지는 않아요. 근데 그냥 이제 그 원리를 설명하는 거예요. 요런 타격을 얘가 회전 방향으로 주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때리는 게 지금 이렇게 쇠가 때려지죠?
쇠가 때리는 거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임팩 기능인 거예요. 이게 임팩의 가장 핵심적인 기능인 거예요. 임팩이 해석하자면 충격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충격을 이쪽으로 주는 거예요. 임팩을 회전 방향으로 주는 거죠. 그래서 얘는 임팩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아가지 않아도 계속 더 돌아갈 수 있게끔 얘가 뒤에서 회전 방향으로 걸쇠를 계속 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탁탁탁탁 충격을 계속 회전 방향으로 주니까 얘가 더 돌아갈 수밖에 없게끔 되는 거죠. 그게 요 임팩의 원리예요. 그리고 자, 이번에는 드릴. 드릴의 원리는 이것도 조금 뭐 제조사마다 조금 여러 가지 방식이 있을 거긴 한데, 기본적으로 여기서 얘기하는 드릴은 이런 소형 공구에서의 드릴에서의 해머 기능은 보통 이 스프링과 기어 아니면은 여기 캠축의 홈 같은 걸로 이루어져서 작동을 하게 돼요. 작동 원리는 해머 기능이라고 우리가 부르긴 하지만 정확하게는 요 스프링과 그리고 기어나 아니면 캠 홈에 의한 진동이에요. 그래서 용어가 헷갈리는 게 요 충격을 주는 거거든요. 이것도. 그러니까는 망치로 때리는 개념이 아니라 이런 기어와 스프링으로 인한 충격을 앞뒤로 주는 거예요. 그래서 회전하는 요 드릴이 앞으로 운동을 할 수 있게끔. 이게 이제 기어를 타고 올라가서 내려왔다 들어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하면서 이게 이런 식으로 앞뒤로 움직이게 되고, 이게 뭐 스프링도 같이 작용하겠죠. 그냥 원리를 설명드리는 거예요. 아니면 요 홈을 타고 당겨졌다가 홈이 풀리면서 앞으로 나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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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앞뒤 운동을 하게끔 만들어준 게 이 해머 기능이에요. 해머 드릴이라고 하는 거는 원래는 진짜 해머 드릴은 로타리라는 앞에 그 용어가 붙은 그게 사실 해머 드릴. 요건 제가 안 갖고 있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사진으로 뽑았는데, 자, 요런 모양이에요. 조금 더 우리 요 드릴과 비교했을 때 여기가 굉장히 좀 더 크죠. 이거가 실질적으로 이게 진짜 사실은 해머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 해머 기능을 흉내낸 거다 보니까는 약간 어떻게 보면은 제조사에서 얘하고 얘를 좀 구분짓기 위해서 상품명 표기할 때 임팩트 해머 드릴이라고 이렇게 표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임팩 해머 드릴 이렇게 되다 보니까는 임팩 드릴 이 용어하고가 막 뒤섞여 가지고 헷갈리게 됐었던 거예요. 근데 그게 잘못됐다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임팩이라는 용어 자체는 사실 충격이잖아요. 얘는 회전 방향으로 충격을 주는 거고 요거는 진행 방향으로 충격을 주는 거니까는 임팩이라는 용어를 쓴다고 해서 뭐 잘못될 건 없어요. 근데 구분을 짓자고 하면은 임팩이라는 게 단순히 충격이라는 걸로 해석한다기보다는 그냥 통상적으로 사용했던 관례처럼 나누자면은 굳이 여기다가 임팩이라는 용어 말고 다른 용어로 좀 사용하는 게 구분하기는 좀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해요. 요 진짜는 얘 기능을 얘가 조금 가져오려고 했었던 거예요. 요거는 실제 요 로터리 해머 드릴이라고 하는 거는 안에 이제 그 실린더가 있어요. 그래서 그 공압 실린더가 공기가 이제 수축, 압축과 이제 팽창이 되면서 이 앞에 추를, 로터리 추를 쳐서 이 앞에 있는 팁에, 드릴 팁이 충격을 가해주는 거예요. 충격을. 실제 콘크리트 이런 것들 할 때는 훨씬 힘이 훨씬 강하죠. 요 로터리면. 왜냐면은 안 그러면 두 개의 차이점이 크게 없을 거예요. 그런 이유 때문에 방식 자체가 좀 틀려요. 이건 진짜로 뒤에서, 예, 진짜 이 망치추가 이 비트 부분을 치는 거예요. 이 실린더가 왔다 갔다 하면서, 실린더가 왔다 갔다 하면서 추가 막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훨씬 더 강하겠죠. 얘는 그 스프링에 의해서 그런 이제 돌기라든지 아니면 홈을 통해서 스프링의 힘으로 그 조금 더 작은 진동을, 그러니까 방식이 조금 틀려요. 진짜 해머 드릴은 사실은 요 로터리 해머 드릴이 진짜 해머 드릴이다. 근데 그 해머라는 용어를 그 기능으로 쓰기 위해서 또 비슷하게 원리를 좀 다른 원리지만 그런 기능을 같이 하기 때문에 여기도 그냥 망치 모양을 하면서 해머 드릴이라는 용어를 이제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또 정의를 내려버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맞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또 조금 뭐 여기서 반론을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모르겠어요. 저도 막 갈수록 이제 점점 복잡해져요. 그래서 보통 요거는 이 해머 드릴, 해머 드릴이라고 부르는 게 우리가 구분하기가 좀 좋을 것 같고, 임팩이라는 말을 빼고 요거는 임팩 렌치, 이렇게 생각하시면 훨씬 편할 것 같아요. 구분하는 게. 기능은 해머는 콘크리트를 뚫을 때 이제 주로 많이 이제 벽에 뚫을 때는 요걸 쓰게 되고, 임팩으로는 콘크리트의 벽 뚫기가 어렵습니다. 그런 뭐 비트도 콘크리트용 비트는 육각으로 나오는 게 거의 없어요. 콘크리트를 뚫기 위해서 해머 기능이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얘는 강한 볼트를 풀기 위해서 임팩 기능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기능상으로는 얘는 해머 기능을 가진 드릴이 되는 거고, 그리고 거기에 기본적으로 드라이버 기능이 있기 때문에 해머 드릴 드라이버라고 부르는 게 조금 더 우리가 딱 공구를 찾기가 쉬울 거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기능은 임팩 기능을 가진 렌치, 통상적으로 부르는 임팩 렌치, 그리고 드라이버, 임팩 렌치 드라이버로 부르는 게 좀 더 구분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해머 드릴 드라이버, 임팩 렌치 드라이버, 조금 그렇게 부르면은, 그렇게 불렀을 때는 아마 이견은 없으실 거예요. 누구든 어떤 공구를 얘기하는지 알아들으실 거예요. 근데 임팩트 해머 임팩트 해머 드릴, 임팩트, 예를 들어 임팩 해머 드라이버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불러버리면 임팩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순간 두 개가 막 헷갈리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그런 의미에서 그냥 통상적으로 부르는 걸 나누자는 거지, 뭐 여기에다가는 임팩이라는 용어를 붙이면 된다 안 된다 이런 거는 뭐 제조사도 뭐 붙인 적도 있으니까는 그거 가지고서 우리가 굳이 뭐 왈가왈부하고 싸우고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구분하기 편하게 이렇게 부르자. 저는 그런 생각이, 누가 뭐 잘못하고 잘 되고 뭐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렇게 부르기 편하게 하는 게 좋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공구 추천을 가정에서 하는 걸 해드리자고 하면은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너무 길었어 지금. 드릴과 임팩, 제가 용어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구별을 해봤는데 이해가 가셨으려나 모르겠네요. <laughs> 안 가셨어도 어쩔 수 없어. 나도 헷갈려 지금. 근데 그렇게 나눠서 부르자는 거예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뭐 그래도 뭐 임팩 드릴이라고 뭐 부르겠다고 하면은 뭐 부르면 되지 뭐. 근데 그렇게 하면 구분하기가 좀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거. 뭐 다른 사람이 알아듣기에는.